안녕, 안녕하십니까. 트루스포럼의 이진수입니다. 엊그제 삼월 이십육일은 한반도를 적화 통일의 위기에서 구해낸 국부 이승만 대통령의 백사십오 주기 탄생일이었습니다. 또한 십 년 전 서해상에서 장렬히 산화한 천안함의 피격일이었습니다. 연평도 포격 도발, 연평해전, 천안함 피격을 추모하는 서해 수호의 날 행사에 어제 문 대통령이 처음 참석했습니다. 상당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한 번도 안 오다가 이제 총선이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오니 처음 참석을 했습니다. 분향하려는데 유족이 대통령의 앞을 막고 물었습니다. 천안함은 누가 침몰시킨 것이냐고요. 문 대통령의 대답은 그저 정부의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라고만 합니다. 천안함 피격, 왜 북한의 소행이라고 당당히 얘기를 못합니까? 우리의 주적은 누구입니까? 코로나십구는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여러분께 상식적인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깨끗한 물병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런데 누가 여기에 계속 더러운 잉크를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물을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물컵에 들어온 잉크를 따로 봉쇄하고 격리해야 합니까? 들어온 잉크를 분석하고 그 잉크만 뽑아서 정수해야 합니까? 잉크를 빨리 분석해냈다고 우리 분석 능력에 탁월한 소질이 있다고 자랑하고 있어야 합니까? 아닙니다. 물을 깨끗하게 지키려면 컵에 잉크를 못 떨구게 막아야 합니다. 그게 상식입니다. 문 활짝 열어놓고 앉아있어서 우리가 겪게 된 현실이 무엇입니까? 세계 최고의 여권 파워를 가졌던 대한민국의 국민이 이제 백사십육 개의 국가에서 입국을 거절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우스 코로나라고 비아냥을 받아야 합니까? 국민의 생명이 달린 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우한 폐렴이 그나마 이 정도로 통제되고 있는 것은 결코 정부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온갖 악조건 속에서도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가진 우리나라의 의사, 간호사, 약사들이 밤잠 못 자고 희생해서 환자들을 돌보고 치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의사, 간호사, 약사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야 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아무리 생각해도 문 대통령은 현재 자리에 어울리지 않, 않는 것 같습니다. 대안이 없는 비판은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문 대통령께 다른 직업을 대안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문 대통령님, 농부가 되어주십시오. 고구마 농사에 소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하시는 일 볼 때마다 고구마 먹은 듯이 가슴이 답답하고 얹힌 듯합니다. 의사가 되어주십시오. 대통령이 관련된 뉴스를 접할 때마다 혈압이 올라서 저혈압 치료에 탁월한 명의가 되실 것 같습니다. 조국 교수의 딸이 곧 의사 면허를 받을 것 같은데 함께 중국 우한으로 자원봉사 가시면 크게 환영받을 것 같습니다. 또 가실 때 코로나는 코로 나온다는 정신과 전문의도 같이 가시면 대한민국 국민 정신건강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리사가 되어주십시오. 특히 중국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중화 퓨전 요리에 소질이 있어 보이십니다. 짜파구리 전문점을 열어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건축업자가 되어주십시오. 집을 세우는 건축업자가 아니라 철거 전문업을 추천드립니다. 칠십 년간 이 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선배님들이 피땀 흘려서 세운 나라를 이, 삼 년 만에 이렇게 무너뜨리신 걸 보니 철거 분야에 선천적인 재능이 있어 보입니다. 저는 내 아이를 기르고 있는 다둥이 아빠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함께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에 사는 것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갖고 하고 싶은 일을 열심히 하며 그 성취를 맛보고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나라를 물려주고 싶습니다. 여기 대한문 앞에 광화문 광장에 나오셨던 분들 모두 똑같은 마음으로 모여있습니다. 이 혼탁한 시대에 극도로 투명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진 순수한 사람들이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중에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했을 이천이십 년 아빠 엄마는 뭐하고 있었냐고 우리의 자녀들이 물을 때 당당하고 자랑스럽게 대답할 수 있는 아빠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공산주의 물결 속에서도 살아남은 자유민주주의의 희망입니다. 북한의 해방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은 우리나라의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꿈을 꾸고 있습니다. 기도로 시작된 대한민국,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쓰여지고 있는 대한민국, 거룩하고 위대하고 의로운 대한민국이 회복되는 꿈입니다. 그날이 하루빨리 다시 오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일어서라 대한민국!
일어서라 대한민국!
살아나라 대한민국!
살아나라 대한민국!
감사합니다.